다음은 교실에서 정말 자주 발생하는 일입니다. 체육 수업 후 다음 교시였습니다. 아이들을 보니 땀에 흠뻑 젖어서 정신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도저히 수업을 진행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오늘은 쉬는 시간이 끝났는데도 몇몇 학생들이 실수로 5분 지각해서 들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이시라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학생들이 산만해져 있는 상황에서 마음을 차분히 하여 수업에 집중하도록 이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이전 시간의 영향을 받아서 아이들이 산만해져 있는 상황이라면 60초 챌린지를 합니다. 정말 정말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여러분 모두 눈을 감아보세요. 자, 모두 눈을 감았네요. 그럼 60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초부터 60초까지 마음속으로 세어보고 60초가 되었다고 생각되는 학생은 손을 번쩍 들면 됩니다. 준비, 시작! 60초에 가장 가깝게 손을 든 학생에게는 자신이 속해 있는 모둠 자석을 하나 부여하고 집중력이 좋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자, 이 활동을 끝내고 나면 학생들이 굉장히 차분해지는데요. 학생들은 초단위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서 산만해진 마음이 잠잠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수업을 시작하면 훨씬 차분한 분위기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선생님 60초 왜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이 활동은 집중력과 인내력을 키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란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처음 60초를 시작할 때 학생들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학생들의 삶과 밀접하게 관련된 질문으로 수업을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평균 단원을 도입할 때 얘들아, 너희들 혹시 택시 타본 적 있니? 우리 반의 도일이, 현우, 대영이가 같이 택시를 타고 저기 해운대 바닷가까지 갔는데 도착해보니 요금이 3만원이 나왔어. 자, 그러면 한 사람당 얼마씩 내야 될까? 그렇지, 10,000원씩 내야겠지. 이게 평균입니다. 3만원을 세 사람이서 나눠서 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학생들 주위의 이야기, 삶의 이야기를 수업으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는 떡볶이 순대 사 먹고 계산한 이야기를 해주어도 괜찮겠죠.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우리 반 학생의 이름을 넣는다면 호명된 학생들은 더더욱 집중하겠죠.
지금부터는 수업 도중 학생들이 이목을 끄는 말하기 방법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딱딱한 내용을 학생들 주위의 사물에 빗대어 설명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고조선의 영역을 나타내는 유물 3가지를 학생들 주위의 단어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얘들아, 미송리식 토기는 고조선 사람들이 사용하던 밥통이라고 볼 수 있어. 우리 집에 가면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항아리나 어떤 통에 쌀을 보관하고 있죠. 그것처럼 미송리식 토기는 고조선 사람들이 쓰던 밥통이야. 쌀을 보관하는 통. 이렇게 학생들에게 친근한 단어에 빗대어 설명하는 겁니다. 둘째, 단어를 쪼개서 설명하는 겁니다. 특히 우리말에는 복합어나 파생어가 정말 많기 때문에 복잡해 보이는 단어를 쪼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얘들아, 반달 돌칼이라는 말을 한번 세 부분으로 쪼개볼 수 있겠니? 반달, 돌, 칼. 잘했어요. 무슨 뜻인지 짐작이 가나요? 그렇죠. 반달 모양의 돌로 만든 칼이라는 거잖아. 자, 그림으로도 그릴 수 있겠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입니다. 학생들에게 이미지를 떠오르게 만드는 구체적인 사례를 가져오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얘들아, 우리 학교에 다른 학교 선생님들이 찾아와서 운동장에서 너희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어. 얘야, 혹시 5학년 3반 교실 위치가 어딘지 가르쳐줄 수 있니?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 그렇지. 우리 반 창문에 붙어있는 5학년 3반 팻말을 가리키면서 저기 보이시죠? 라고 말하면 알려줄 수 있겠지. 마찬가지란다. 고조선의 반달 돌칼, 미송리식 토기, 탁자식 고인돌 이런 것들은 고조선 사람들이 쓰던 칼, 그리고 밥통, 무덤 이런 것들인데 이것들이 지도상의 이 위치에 묻혀 있었다면 그곳 땅덩어리 위에 고조선 사람들이 살았겠다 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좋은 질문을 만들기 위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육하 원칙을 활용하시는 겁니다. 육하 원칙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요소 6가지인데요. 예를 들어 실과 시간에 결혼에 대해서 수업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결혼이라는 하나의 단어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얘들아, 혹시 너희들 중에서 언젠가는 결혼을 할 것인 사람 손 들어볼까요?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결혼을 한다면 언제쯤 하면 좋겠니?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너희들은 주택에 살고 싶니? 아니면 아파트에 살고 싶니? 그럼 결혼식을 어디서 하고 싶니? 뭐 예식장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뭐 바닷가에서 할 수도 있겠죠? 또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부모님이 싸우는 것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자, 좋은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족 간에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자, 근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왜 해야 하는지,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토론을 해도 좋고요. 자, 이렇게 결혼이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육하원칙을 바탕으로 질문을 만들고 학생의 대답을 통해서 수업을 이끌어 나가면 되게 간단하면서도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좋은 수업이 됩니다. 오늘 내용 요약하자면 5분만 투자하셔서 육하원칙을 바탕으로 질문을 만드시고 수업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첫째, 수업 도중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수업 내용이나 자신의 생각을 자주자주 물어보는 겁니다. 왜 이게 효과적이냐면요. 선생님, 집합 연수를 들으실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강사님이 앞에 앉으신 남자분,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한다면 옆에 앉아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죠? 혹시 나에게도 질문을 하지 않으실까? 조마조마하잖아요. 그때 머릿속에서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계속 계속 떠올리고 있을 겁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명 한 명에게 질문하면 교사의 말에 집중함과 동시에 머릿속으로 자신만의 답을 계속 생각하게 되고 선생님의 말에 주의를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나에게 시킬지 모르니까요. 이때 포인트는 교실 앞, 교탁 앞에서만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중간중간에 교실을 이곳저곳 직접 다니시면서 질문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교실 이리저리 다니시면서 자, 지목받은 학생은 선생님의 말에 답변해보세요. 진호야, what time do you get up? 잘했습니다. 민경아, what time do you go to school? 오케이, 이런 식으로요. 둘째입니다. 수업 시간에 영상을 보여주면 꼭 딴짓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교사는 영상을 멈춘 뒤 도균아, 영상에 집중해야지 라고 여러 번 말하다가 결국 하, 그냥 쟤는 놔두자. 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중요하지 라고 타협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의 재미도와 상관없이 모든 아이들이 영상에 집중하도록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영상을 보기 전에 이 멘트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영상의 내용을 한 명 한 명에게 물어볼 겁니다. 특히 영상에 집중하지 않는 친구들에게 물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집중해서 보세요. 이처럼 영상의 내용을 물어본다는 한마디가 학생을 집중하게 만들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선생님이 질문했을 때 답을 하지 못하는 그 어색한 정적 상황을 학생도 분명히 싫어하니까요.
셋째입니다. 이 방법은 잘 알려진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교사가 때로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활동에 제한 시간을 두되 저만의 팁이 있다면 아주 짧게 제한 시간을 주는 겁니다. 짧은 시간만 주는 것은 학생이 그 시간 동안은 온전히 집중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오늘 영어 말하기 작성한 부분 있죠? 그 표현들을 가지고 딱 3분만 시간을 줄 테니 옆에 앉은 친구와 연습해 보세요. 그 이후에 한 명씩 선생님이 질문하겠습니다. 짧게 제한 시간을 주는 것은 학생이 활동함에 있어 스릴감을 주더라고요. 물론 활동에 따라 제한 시간을 길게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간단한 영어 말하기 연습이나 전시학습 상기, 수업 내용 복습 같은 경우 제한 시간을 짧게 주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선생님, 두 가지 멘트를 비교해 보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고조선의 영역을 알 수 있는 유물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배울 내용은 고조선 사람들의 생활 모습입니다. 자, TV를 봅시다. 어떠신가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조선의 영역을 알 수 있는 유물 세 가지를 배웠죠? 어떤 것들이 있었죠? 네, 미송리식 토기, 탁자식 고인돌, 반달 돌칼이었죠. 여러분, 지금부터 이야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고조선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했는지, 이것이 오늘 수업의 핵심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 두 번째 멘트에서 저의 말하기 방식을 파악하셨나요? 저는 학생의 주의를 끄는 멘트를 활용했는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것을 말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번 수업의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을 다 잊어버리더라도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선생님, 저희들도 강의를 듣다 보면 대부분의 내용은 스쳐 지나가고 일부 알맹이들만 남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집중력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하물며 초등학생의 집중력은 어떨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업 중간중간에 학생들의 주의를 끄는 멘트를 활용하여 교사의 말에 다시금 집중하도록 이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조선의 영역을 알 수 있는 유물 세 가지를 배웠죠? 어떤 것들이 있었죠? 이 멘트를 보시면 제가 앞선 20분 동안 가르쳤던 내용을 수업 중간에 요약해서 말해줬습니다. 사람은 집중력에 한계가 있는 것처럼 기억력에도 한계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 중 핵심 내용을 중간중간에 다시 한번 언급해 주신다면 학생들의 이해를 돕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